네, 김사랑 씨가 그, 어, 한동훈 퇴출 집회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 저, 그동안에 도곡동 타워팰리스 앞에서 김사랑 씨가 일 인 시위했는데, 오늘은 뭐 많은 사람들과 같이 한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겁니까, 오늘?
네. 예, 제가 이제 도곡동 타워팰리스 이제 거의 하루에 한 열 시간씩 이십오 일째 있고요.
예.
오늘은 신의 한수.
음.
예, 신의 한수가 이제 같이 합류를 했어요.
네.
합류를 했는데 어마어마하게 주민들.
마시는 알부민, 남재현 원장이 직접 배합한 건데요. 혈액 운반에 좋고요. 간과 심장 컨디션 개선하고 단백질 공급합니다. 피로회복에 좋고요. 이봉규 TV 단독 혜택입니다. 투 플러스 원 한정 특가인데요. 하루 한 병이면 충분합니다. 알부민 좋은 거 아시죠? 애국기업이에요. 또 남재현 화이팅.
예.
주민들 많이 왔어요. 얼마나 마-, 얼마나 많이 모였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강남에서 집회하는 것 치곤 처음으로 이, 이 그 길에 이제 이 펜스를 다 열어가지고 길을 하나 이 차선을 다 열기는 처음이었다고 그러더라고.
예. 예. 아, 강남, 강남 저 길 차선을 하나 열었구나.
예. 예, 그 이제 인도 있잖아요, 거기.
어, 인도.
거기 이렇게 치는데 그 인도, 인도가 모자라가지고 그 이제 차선 있는 데로까지 이렇게 이렇게 펜스를 쳤어요.
어. 아, 어, 아, 차, 한, 한 개 차선을 점령했구나.
그 정도로 많이 왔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오늘, 오늘 집회 그 목적은 뭐예요?
그 정도로 많이 왔어요.
한동훈 퇴진이에요?
어, 그렇죠.
뭐예요?
이제 한동훈 퇴진, 이제 이거 이제 있을 수가 없다.
네. 음.
어떻게, 어? 예, 그 지금 이, 이 정도면 거의 뭐 민주당 이중대니까, 어?
네.
뭐 이게 역적이잖아요, 거의.
예.
예, 그래, 그래서 이제 그 집회를 했는데 뭐 이 강남이 거의 보수의 성지 아닙니까?
예.
이렇게 젊은 청년, 강남의 보수 청년까지도 이제 올라와가지고, 어, 규탄하고 뭐 난리가 났어요, 오늘.
음. 네. 어.
어, 그리고 이제 뭐, 윤석열 대통령 힘내라. 그리고 조중동 끊어라.
음.
조중동이 이제 앞장서는 이런 거라든지, 이게 왜 이제 그, 어, 지금 계엄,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계엄이 왜 내란이냐.
음. 음. 음.
어, 그, 이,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반국가 세력을 때려잡겠다고 계엄을 내렸잖아요.
그렇지. 예.
반국가 세력을 때려잡겠다고 했는데 이게 내란이다? 뭐 내란이라고 하면서 들고 일어나는 놈들이 다 반국가 세력들이 들고 일어서고 있잖아요.
그러네. 반국가 세력이라는 거지, 그러면.
어, 윤미향이, 진보연대, 어, 민노총, 어, 이런 놈들이 지금 다 들고 일어서고 있어요.
음. 네.
그리고 뭐 그 계엄이라고 했는데 지금 뭐 누가 다쳤어요?
그러게. 예.
누가 뭐 넘어지기라도 했나요?
<laughs> 아니, 오, 오히려, 오히려 군인들한테 그 무슨 소화기 뿌려대고 오히려 저 보좌관들이 난리쳤지 군인들은 어떻게 보면 바보같이들 유리창만 깼지 뭐.
아니 누가 좀 쓰러지기라도 했어요? 아니 내가 이거, 이거 보면서 지금 오일팔도 나는 이거 많이 과장되지 않았겠나.
아,
안, 안기령이 보셨죠?
안기령이 얘기해 주세요.
예, 군이, 군인의 총까지 다 뺐고 이게 무슨 반국가 세력이 누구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그러게. 예.
이게 무슨, 저는 뭐 보니까 일일 일 계엄령 때려도 되겠더라고요.
예.
아무도 안 다치는 계엄령.
<laughs>
누가 다쳐요? 누가 뭐 길 가다 넘어진 사람도 없어요.
예.
이런 계엄령 보셨어요?
없어요, 이런 건. 예.
아니 이거, 이거 계엄령 때리면서 뭘 알게 됐냐면 입법 독재다.
네.
뭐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들어놨잖아요.
그렇지. 네.
계엄령을 때려도 자, 국회가 모여가지고 해제해버리면 땡인 거예요.
그러게. 예.
그, 지금 완전 입법 독재라 가지고 이거 국회 그 입법으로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는 것만 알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제왕적이라는 것은 제 옛말인 거예요.
예.
운동권 애들이 법 다 바꿔가지고 그, 그 와중에 자기네들 월급만 뭐 일억 육천으로 올리고 지금 농부들도 난리 났더라고요.
예. 음.
온갖 예산 다 삭감해가지고 지금 맘카페도 뒤집어졌다면서요.
맘카페도 뒤집어졌어요. 예.
예, 맘카페도 지금 무슨 예산들 다 삭감한다니까. 이게 미쳤다고.
예.
지금 이러고 있는 추세니까.
예.
지금 뭐 그런 추세예요. 지금. 아, 그리고 실제로 저 재명이네 쪽 애들이 없는 애들이 많잖아요.
예.
기본소득에 미친 애들이 많다 보니까.
예.
강남에 있는 분들은 더 그걸 느끼잖아요.
음.
왜냐면 옛날에 그 재명이 추종하는 애들 보면 부자 가죽, 가죽 벗기자는 그런 단톡방에 글들도 있었잖아요.
예.
부자 가죽 벗기자, 강남의 아파트 뺏자.
그러게.
이거 실제로 벌어질 수 있는 일인 거예요.
예. 그러네. 예.
어, 그럼요. 이게 그 단톡방에서 이, 그냥 흔하게 있던 일들인데, 이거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 끌어내리면 지금 한동훈 지금 지지율 몇 퍼센트인지 아시죠?
몇 퍼센트?
칠 퍼센트예요, 칠 퍼센트.
한동훈 칠 퍼센트 나왔어요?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예. 예.
지금 그 저기 조국이하고 똑같아요.
<laughs>
이재명이 지금 사십팔 퍼센트인가 오십 퍼센트 나오고.
아니, 한동훈 지지율이 조국과 같아요?
조국하고 같아요, 지금. 어저께 나왔잖아요, 그거.
아이, 이게.
계속 떨어질 거 아니에요, 지금.
이야. 에이, 이게 뭐.
그 지금 대선 치르, 지금 조기에 뭐 하야하라, 조기 대선 치르겠다고 그러는데, 조국하고 같은 지지율로 지금 치르면 누가 당선되겠어요?
응.
이재명 지금 그 지지율 거의 오십 퍼센트 나와요. 얘 칠 퍼센트로 뭘 하겠다는 거예요.
응.
끌어내는 수밖에 없죠, 지금.
그, 저, 도, 아, 도곡동 타워팰리스 앞에서 했으니까 타워팰리스 주민들이 저, 한- 한동훈, 아, 혼- 한동훈 퇴출에 직접 나서겠대요?
얘는 이거 할 수가 없어요. 아유, 나 손 흔들고 난리 났어요 지금.
터.
아우, 지금 다, 나, 다 나오고 난리 났어. 처음에 한 명 우리 처음에 준비할 적에 이거 좀 신경 쓰는데 한 딸 한 마리가 왔어요.
예, 예,
눈깔이 뒤집어져가지고 애들이 뭐 공부를 하네 뭘 하네 이래서 딱 눈빛 보니까 애가 광기가 있더라고요, 여자가.
예. 어.
아, 우리 또 보면 알잖아요.
<laughs> 예, 예, 뭐.
그래가지고 이제 또 맞짱 떴죠 이제.
어, 그랬더니.
어디다, 어디다 대고 가발 새끼 빨고 앉아있냐고.
아, 그랬더니.
어, 그래가지고 이제, 어, 그 가발 빨 시간 있으면은 서방 밥이나 해주라고 그러면서 쫓아가, 쫓아, 제가 이제 쫓아, 쫓아갔죠.
어, 어, 어,
너 집 어디냐고 집원 대라고 이랬더니 도망가요.
어, <laughs> 아,
그러더니 지하철역으로 들어가요. 아니, 지 동네라고 그러더니 지하철역으로 왜 들어가냐고요.
김, 김,
지하철이 지, 자기 집이에요?
딴 데서 온 거지. 딴 데서.
다른 데서 온 거잖아요. 우리 내가 거기서 이십 며칠째 그 한 달, 한 달 넘게 띄엄띄엄 하기도 하고 하니까 한 달 넘게 거기서 그 동네 빠쇼를 알잖아요.
패션을 알지. 그렇지.
패션을 하는데 그렇게 무슨 붉은 옷 입고서 설치는 여자가 어딨어요. 어, 그 패션을 하는데 그렇게 와가지고
아, 좌파가 왔구나. 좌파 아니면 한 빠지 뭐.
아예 한 달이죠, 한 달.
한 딸, 한 딸이구나, 한 딸.
그러면서 윤, 윤통은 퇴진해야지 된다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내가 어, 한 가발 빠는 한 달이로구나 이랬죠 이제.
어, 어.
어? 가발 새끼 고만 빨고 집에 가가지고 나 남편 밥이나 해주라고. 너그 남편 젊었을 적에요 저 새끼보다 더 나았으니까 가서 밥이나 해주라고 그랬어 내가.
<laughs>
어, 내 맞짱 뜨니까 지하철로 숨어요. 지집, 집원대라니까 지, 지하철로 도, 도망가요. 지하철이 지집이에요? 아, 웃기고 자빠졌다니까는요. 그러고 나서 그거 하나만 설치고 그 다음부터는 있잖아요.
어, 어, 음.
주민들 다 나왔다니까는요. 어, 다 고상해요.
아,
그 동네 무채색이지 그렇게 벌건 옷 입고 오는 여자가 어딨어요.
<laughs> 그렇지.
그 동네 벌건 가죽 옷 입고 설치는 여자가 어딨냐고요.
아, 그것도 가죽이었어, 또?
그 동네 어, 벌건 가죽.
야, 미치겠다, 진짜.
그 동네 패션은요 무채색이에요, 무채색.
그 하여튼 도곡동이 난리 난 거네. 이제 한동훈 쫓아낸다고.
아니, 난리 났죠, 난리 났죠.
아, 주민들한테 쫓겨나게 생겼네, 한동훈이.
그럼요. 주민들 그리고 이제 그 내가 오래 하니까 이제 그 사진만 이렇게 걸어놔도 애들 학생들도 지나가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사진 다 보고 난 다음 꼭 지나가면서 한마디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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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학생들, 고등학생들도 한동훈이 제 가발이래 가발 이러면서 대머리래 대머리. 놀림이 된 거예요 이제.
아,
여자애들도 키득키득 하면서 어머 쟤 가발 썼대 이러면서.
어, 음, 음, 음.
그거 끝난 거예요 그냥. 내려와야지 돼요 빨리.
그 이제 오늘 집회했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대대적으로 매일 하는 거야? 아니면 저 수요일마다 하는 거야?
아니요, 일단 했는데 반응이 아주 좋아요. 이제 뭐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계속 일 인씩 계속 해나가고 있고,
아, 아, 일 인 시위는 계속하고, 어,
아, 저는 지금 이십오 일째 지금 하고, 거의 하루에 열 시간 가까이씩 해왔잖아요.
어, 그렇지, 어, 아, 오케이.
반응이 좋아요. 이십오 일째 열 시간씩 해봐요. 그럼 또 얼마나 오랫동안 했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지금 신혜식 대표도 깜짝 놀랐대요.
음, 음, 음.
이 정도인 줄. 어, 그 오늘 난리가 나게 많이 왔어요.
어, 어, 그렇구나.
반응도 좋고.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빨리 끌어내야지 됩니다.
아무튼 추운데 저 이렇게 방안 잘 외투 같은 거 따뜻하게 하고 아주 우리 김사랑 씨 역시 시민 활동가 투쟁력 있는 김사랑 씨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어. 예. 네.
네.
네네, 우리 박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했어요.
네, 네네, 네.
네, 네. 음, 아이고, 이거 또 투사죠. 우리 우파에도 투사들 많아요. 아예 이제 비겁하게 안 쓰러져. 예, 국힘당 애들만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조중동 등 언론에 속으면 안 됩니다. 뭐 지금 보세요. 다 다르다니까. 이봉규 티비에서 어저께 한 그 설문조사, 여론조사도 보셨죠? 압도적으로 계엄 지지하는 거예요. 압도적이에요. 이십만 명이 투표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일반 신문 방송 종편들 보고 야 이거 더 윤, 윤 대통령 넘어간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지켜야 돼요. 여론이 그렇지 않아요. 이거 우리 쏟고 있는 겁니다. 네, 마치겠습니다.